이게 진짜 우지입니다. 장꾸님들, 이게 뭔지 아십니까? 이게 우지입니다. 요거는 소 두태기름인데 요렇게 불에 해가지고 계속 기름을 뽑아주면 됩니다. 기름이 뽑아져 나오면은 이제 두태기름을 빼줍니다. 기름을 체에 걸러서 따로 빼줍니다. 그럼 우지 기름에 얘를가 아니고 얘를 튀겨줄게요. 우지에 튀겨준 면을 잠깐 빼둡니다. 냄비에 물 사백오십 밀리리터를 넣고 팔팔 끓여줍니다. 끓는 물에 라면 스프부터 먼저 넣습니다. 그리고 브레이크. 아까 튀겨둔 우지면. 국물부터 한입 해볼게요. 이게 진짜 우지라면입니다.